정약용은 조선시대의 문신이자 민란기의 무신으로 유명한 인물로 그의 명언은 말을 적게 하고 실천에 집중하라는 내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정약용의 명언을 다섯 가지 소개하며 각각에 대한 설명을 제시하겠습니다. 말은 적게 하고 손가락으로 가르키라. 이 명언은 말보다는 실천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말로만 이야기하거나 허풍 떨지 말고 손가락으로 직접 가르쳐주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실제 행동과 결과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는 지혜를 전합니다. 설명보다는 해명하라. 이 명언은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해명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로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해명하고 결과를 보여줌으로써 타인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소문은 말보다 빠르다. 이 명언은 소문의 힘을 강조합니다. 말을 적게 하는 것은 소문을 통해 정보를 전달하는 것에 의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을 조심스럽게 사용하고 신중하게 선택함으로써 소문의 힘을 자신의 목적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말에 힘이 없다면 힘에 말을 맡겨라. 이 명언은 말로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힘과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말에 힘이 없다면 말보다 힘과 능력을 기반으로 다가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행동을 통해 힘을 증명하고 그 힘을 통해 말을 어루만지게 할 수 있습니다. 말은 황금이지만 마음은 다이아몬드다. 이 명언은 말은 중요하지만 그보다도 마음이 더욱 귀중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좋은 말과 단호한 언어는 중요하지만 그 뒤에 있는 진정성과 성의는 더욱 소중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마음으로써 진정성을 가지고 말을 전달함으로써 신뢰와 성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약용의 명언들은 말을 적게 하고 실천과 힘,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말로만 자만하지 않고 행동으로써 타인에게 신뢰를 얻고 소문의 힘을 활용하며 힘과 능력을 갖추고 진실하고 성의 있는 마음으로 일을 해나가야 한다는 깊은 지혜를 전해줍니다.